열렸다. 그러면 이 검은색 귀신이 와이프인가 봐요. 안나, 괜찮아? <gasps> 위하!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공포게임은 The Silent House. 이 피아노 소리가 굉장히 듣기 좋은데요. 주인공인 제임스로 플레이를 하면서 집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발자취를 확인해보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집에 들어온 거예요. 오랜만에 집에 왔지만 여전히 한기가 느껴지는군. 여기에 뭔가 책이 있는데? 집은 2층 집이고요. 뭔가 동상이 있는데 굉장히 어두워요. 꽃화분도 있고 꽃은 아직도 안 죽고 잘 피어있네. 와, 집 천장. <gasps> 오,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와, 무슨 초상화인데? 아이의 초상화 같아요? 열쇠가 놓려져 있네? 그림이 바뀌었어. 오. 열쇠를 얻었기 때문에 어딘가 문이 <gasps> 뭐야? 열쇠를 얻었기 때문에 문이 어딘가는 열리겠는데 아까 이거 의자 있었나? 이거 의자 없었는데? 아, 열린다. 어? 어? 헉? 뭐야? 누구 있어요? 저기 누구세요? 여기 우리 집인데? 네? 여기 우리 집이에요. 누구세요? 개무시하네? 어? 이건 뭐지? 이거 엎어졌네? 아예 못 나가게 막아버렸어요. 열리려나? 어? 열리네? 오. 헉! 저기 있다. 저기 남의 집에 그렇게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되죠. 후레쉬 켜졌다. 뭐 하나도 안 밝아. 저기로 가봐야 되나봐요. 호랑이 사진이 있네. 이 귀신 성깔 보소? 에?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와서 막 의자를 집어던지고 막 유리창도 깨버리네? 전구도? 저기요? 저기요? 어? 어디 갔지? 쪽지가 있는데? 나와 그녀는 피아노 경연대회에서 만났다. 그때 우리는 두 번이나 우승하지 못했다. 하지만 우리의 삶과 사랑을 찾았다. 그는 명랑한 사람이고 훌륭한 피아노 선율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10년 이상의 경력이 있지만 피아노 연습을 더 하고 싶어 했다. 피아노 경연대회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나 봐요. 어? 여기도 막혔는데? 뭐지 여기? 특이하게 생긴 방인데? 막혔어요? 그래, 뭔가 호랑이를 좋아했나봐.
헉! 오, 다시 섰어. 대박, 가라고. 일로 가라고. 친절한데? 헉! 그 앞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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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비 동상인가? 쪽지가 있네? 사랑해 안나, 제임스. 나는 그녀에게 청혼하기로 했다. 그녀에게 천사의 동상을 선물했어. 나는 그것을 그녀와 피아노 선율의 조합이라고 부른다. 그녀는 이 동상을 좋아하고 피아노를 연주했어. 그녀는 종종 거실의 문을 잠그거나 호랑이 그림 속에 열쇠를 숨겨서 피아노를 치면서 귀찮게 굴지 못하게 했지. 어딘가 피아노가 치고 있나봐. 어디서 진짜 치고 있는데 지금? 이 방인가 본데? 그러네, 여기서 크게 들리는데? 잠겼어. 그럼 어딘가에서 열쇠를 찾아와야 된다는 얘기? 방금 그랬잖아요. 여기서 피아노를 치는 동안에는 문을 걸어 잠궈 놓고 그 열쇠를 호랑이 그림에다가 숨겨놨대. 그럼 호랑이 그림 아까 있었잖아요. 그쪽에다가 뭔가를 숨겨놨겠지. 그러네, 여기 뭔가 쪽지가 있네. 열쇠도 있네. 우리가 결혼한 지 1년이 지난 지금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이다. 안나는 피아노 콩쿠르에서 상을 받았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녀가 천사를 임신했다는 것이다. 나는 지금처럼 행복했던 적이 없다. 임신했나봐요. 이제 와이프가. 키도 얻었어. 이제 피아노 치는 방을 들어가 보면 되겠죠? 열었어. 어? 피아노 아무도 없는데 피아노가 혼자 쳐지고 있네? 라디오. 가면? 어? 오, 라디오도 켜져. 여기 쪽지. 오늘은 메리의 5살 생일이다. 나는 그녀에게 많은 장난감을 주었고 안나는 새로운 피아노를 선물해 주었다. 나는 메리의 피아노 연주 실력에 놀랐다. 그것은 정말 좋은 일이다. 딸도 피아노를 되게 잘 쳤나봐요. 뭔가 아이 웃음소리가 나지? 그지? 어? 여기? 어? 잠겼는데? 그 다음에 또 아이템을 어디서 또 얻어와야겠지? 이 아이가, 아, 사진! 아, 아이의 사진. 이 사진이 메리였던 거예요. 5살 아이의 사진. 열렸다. 그러면 이 검은색 귀신이 와이프인가 봐요. 안나. 괜찮아? <gasps> 피아노 소리가 이 방 안에서 계속 들리고 있는데? 서재 같은데 여기?
또 쪽지가 있다. 안나를 위한 기도래요. 그 끔찍한 일이 있는 날 이후 안나는 피아노 앞에서 조용히 앉아 우울해하고 종종 화도 내며 낯선 사람들을 싫어했다. 그녀는 또한 내가 메리의 사진을 보면 나를 공격적으로 대했다. 메리의 죽음은 안나에게 큰 충격이었다. 딸이 죽었어요. 그래서 안나가 와이프죠. 안나가 우울증에 걸린 거야. Oh my god. 이게 아이를 위한 책도 많이 사다 놨는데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뭐 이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나 보네, 제임스가. 라이터? 오, 라이터 겁내 크네. 철제 의자. 어? 칼에 쪽지가? 안나를 위한 쉼터, 안나를 위한 기도. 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떨어지는 물체 소리를 들었다. 나는 안나가 가슴에 칼을 꼽은 채 바닥에 누워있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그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나다니 믿을 수가 없었다. 안나는 자살했다. 이게 그녀를 자유롭게 해주길 바란다. 딸이 또 끔찍한 일을 당하고 나서 우울해하니까 스스로 또 자살까지 한 거예요. 헉! 뭔 소리야? 어? 잠겼어. 뭔가 이상한 긁는 소리가 났는데? 아, 이게 열렸어. 서랍이. 열쇠. 열려요? 오, 아, 아까 내가 반대편에서 못 갔던 방이네, 여기. 특별하게 생겼다 했어. 호롱불이 왜 매달려져 있지? 아, 설마 여기서, 여기, 아, 의자가 이렇게 있는 게 여기서 목을 맸나 보다. 그 각인데? 여기 무슨 방이야? 아무것도 없어. 쪽지만 있어. 안나가 죽은 지 6개월이 되었다. 나는 아무것도 집중할 수가 없다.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고 우리 집은 불가사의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물체는 움직이거나 떨어진다. 나는 이것을 보고 싶지 않다. 어쩔 땐 바람 속에서 피아노 소리를 듣는다. 천사 동상을 볼 때 천사처럼 아름답기보다 오히려 악마처럼 보였다. 안나를 위한 기도. 저기 슬픈 사연이 있는데요, 이 집이. 아, 그리고 이 BGM도 대박이네. 이 쪽지를 읽을 때마다 BGM이 바뀌고 있어. 뭐야? 오, 오. 피아노 선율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오, 번개 소리에 맞춰서 <laughs> 책상이 날라댕기고. 문 열렸다. 여기 아까 막혀 있었는데. 고마워요, 귀신. 어.
잘 만들었다. 퀄리티는 별로 안 높은데 뭔가 스토리도 있고 무섭다기보다는 조금 슬프기도 하고요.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았는데 피아노 소리도 그쳤어. 이제 위에 올라가 봐야 되나? 아, 여기 조끼 있네. 그녀는 자주 나타나서 나 더 이상 내가 여기 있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 같다. 그녀는 항상 여러모로 나를 쫓아내고 싶어 했다. 나는 그녀를 존중할 것이다. 안나를 위한 기도. 굿바이 안나, 굿바이. 왠지 딸이 죽은 게 이 남자 주인공 때문에 무슨 사고가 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남자를 원망해서 와이프 안나가 자살을 한 거고, 그래서 그 영혼이 자신을 싫어하는 거죠. 자꾸 나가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뭘. 정말 싫어했구나. 캐릭터 애니메이션만 좀 자연스럽게 하거나 좀 퀄리티만 높였어도 수작 같은데요. 뭔가 스토리도 있고 나는 이 피아노 BGM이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슬픈 내용의 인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딸을 잃은 엄마가 귀신이 돼서 남편을 못살게 굴었던 스토리의 공포 게임이었어요. 베트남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